네, 오늘 룻기 다섯 번째입니다. 어느덧 2장으로 가게 됐는데요. 오늘 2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을 제가 전쟁 상황에서도 유보되지 않는 이웃사랑이라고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네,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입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 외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복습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하철이라고 썼네요. 지하 7층까지. 네, 이거 오타예요. 지하 7층까지 떨어진 인생 나오미. 3층, 4층도 아니고 제가 왜 지하철이라고 썼을까요? <laughs> 네, 그리고 그의 옆에 있는 룻. 근데 우리가 조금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 사실 룻기의 주인공은 책 제목에 따라 룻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나오미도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또 어떤 학자들은 실제 주인공은 나오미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특별히 1장은 룻보다는 나오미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죠. 1장에서 나오미의 삶은 텅 비었습니다. 떨어질 때까지 떨어졌는데 참 감사한 것은 그녀의 인생에 텅 빈, 또 다른 텅 빈 룻이 함께하고 있죠. 다르게 얘기한다면 하나님이 룻을 통해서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텅 빈 자의 삶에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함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제가 이렇게 정리해놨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1장 22절은 또 다른 암시를 하고 1장이 끝났죠. 보리추수 시작할 때이다라는 은혜를 암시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또 다른 어떤 은혜를 주실지, 텅 빈 나오미의 삶이 또 어떻게 채워질지 기대감을 가지고 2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고 이방인에 대해 배타적인 사회에 이방 과부 며느리를 데리고 돌아왔습니다. 자, 좀 배경을 살펴볼 게 있는데 이 당시는 농경사회였고 자급자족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각 가정에 할당된 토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 당시 토지는 오늘날과 달리 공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는 약간의 소유 개념이라기보다는 공개념이었기 때문에 함부로 사고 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서도 보면은 가나안 정착 후에 각 지파별로 땅을 이렇게 배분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족장들이 땅을 배분받고 또 후손들에게 그 땅을 배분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상속이 됐는데 특별히 이제 아들을 통해서만 상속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그러면 이제 토지가 공개념이라면 공산사회와 뭐가 다른가? 공산사회는 토지뿐만 아니라 사유재산도 다 사유재산 자체가 허용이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구약 율법에 따르면 사유재산은 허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에서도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는 거는 상대방의 소유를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토지만큼은 공개념이었었습니다. 상속되는 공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룻기 전체 맥락에서 보면 이 토지가 공개념인 이 사회에서 엘리멜렉은 먹을 게 없어서 토지를 팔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팔면 안 되는데 너무 급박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파는 일도 왕왕 있었습니다. 토지를 팔고 모압으로 갔죠. 그래서 나오미가 돌아온다 할지라도 엘리멜렉 소유의 토지는 없습니다. 설사 누군가가 물러준다 하더라도 아들이 없잖아요. 가부장 사회에서 남자가 없기 때문에 그 토지를 돌려받을 길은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경로를 통해서 나중에 받긴 하지만 토지를 받을 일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돌아와도 농사를 지어서 뭔가 수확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들레헴은 10년 만에 풍년이 들었잖아요. 그리고 마침 보리 수확할 시점인데 토지가 없어요. 그러니 사실 이들에게 있어서는 풍년은 그림의 떡일 수가 있습니다. 적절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한번 비유를 적어봤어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두 힘들 때 그나마 이제 정부 지원금으로 우리가 연명을 하는데 주민등록이 말소돼서 그 지원금까지 받을 수 없는, 해서 사람들 다 아, 우리 받았어, 지원금 받았어 하는데 그것마저도 받을 수 없는 처지, 약간 그런 처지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와 룻은 모처럼 이제 베들레헴의 풍년으로 활기가 찰 때 서서 구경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처량한 처지입니다. 그래서 그림의 떡이라는 단어가 이 상황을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게 뻔한데 왜 베들레헴에 왔을까? 사실 가장 큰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가 굉장히 추상적인 단어로 치부될 수밖에 없는 비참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결론을 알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자 베풀어지는데 2장 1절에 보면 이제 그 암시가 나옵니다. 누가 등장을 하냐면 1절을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형제도 아니에요. 먼 친척입니다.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여러분 성경책이 있으면 그 성경책에 보면 유력한 자 앞에 각주 번호가 footnote가 붙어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번호 3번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3이라고 적혀 있고 쭉 내려가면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부호라고 표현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아스는 부호입니다. 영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굉장히 많은 부를 소유한 그레이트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돈이 많은, 물론 돈이 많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모든 것이 다 이렇게 풍부한 사람이 바로 보아스입니다. 그러니까 부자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보아스는 토지도 많았고 재산도 많았는데 감사하게도 착해요. 부자인데 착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나오미와 룻이 이러한 부호, 유력한 보아스를 염두에 두고 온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나마 보아스라는 사람이 우리를 도와줄지 몰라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보아스는 먼 친척이거든요. 사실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판 토지를, 여기서 말하는 기업은 이제 포션이잖아요. 목 할당 이 기업을 되사주도록 하는 기업 무르기 법에 따르면 먼 친척은 기업을 물려줄 책임에서 상당 부분 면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1차 책임자가 아니에요. 근데 이 보아스는 1차 책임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것을 물려주죠. 그러니까 먼 친족이었기 때문에 이 보아스는 엘리멜렉과 가깝게 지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보아스를 염두에 두고 베들레헴에 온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그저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면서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찬양 있잖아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려는 마음으로 온 것 같아요. 자, 근데 겉으로 볼 때 멋있잖아요. 자, 어떤 사람이 아, 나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라고 하면 제3자가 볼 때는 참 멋있는 신앙 고백 같지만 사실 당사자한테는 비참한 겁니다. 그렇죠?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비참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룻기 저자는 1차 책임자가 아닌 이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헤세드가 흘러갈 암시를 주고 있죠. 근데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나오미와 룻은 보아스를 염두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자, 콩고물이라도 주어진다면, 자, 돌아왔지만 토지도 없고 남자도 없어요. 근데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굶어 죽을 수는 없죠. 입에 풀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젊은 룻이 나섭니다. 자, 2절에 보면 자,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제가 가서 이삭을 줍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서를 붙이죠. 내가 누구에게 혹시나 은혜를 입으면, 그러니까 은혜를 주지 않으면 이삭을 주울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혹시나 줍도록 허락하면 제가 그렇게 해도 될까요? 라고 하자 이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그래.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아요. 그래, 어쩔 수 없지. 너무 고마워. 그래도 네가 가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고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것 같아요. 룻은 주우러 간 겁니다. 좋아서 간 게 아니에요. 그것 말고는 생계를 이어나갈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갑니다. 그리고 나오미도 어쩔 수 없이 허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룻은 이방 여인입니다. 이방 여인이 추수 때 떨어진 이삭을 주울 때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한 줄기 은혜를 바라며 위험을 무릅쓰고, 이 당시 여자가 또 이방 여자가 이렇게 이삭을 줍는 것은 굉장한 위험한 일이었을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주우러 갑니다. 자, 주우러 갔는데 이삭 줍기 규정은 성경에 나와 있지만 강제적이지 않습니다. 강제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인이 못되게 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는 사사시대잖아요. 율법을 무시하던 사사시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주인이 못되게 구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하나님을 외면한 시대였기 때문에 율법을 무시했고, 율법을 무시하면 자연스럽게 이웃을 무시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외면하는 자는 이웃도 외면하잖아요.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3절에 보면 룻이 이제 베는 자를 따라서 이렇게 낫으로 베는 자를 따라서 이삭을 줍는데 이 3절에 보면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일부러 보아스의 밭에 간 게 아니라 그냥 갔는데 마침 보아스의 밭인 거예요. 그리고 보아스가 또 마침 와서 베는 자 자기의 일꾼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참 착한 주인이죠. 막 부려먹는 주인이 아니라 자기 일꾼들한테 축복을 해요. 4절에 가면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착한 주인입니다. 그러자 일꾼들도 화답을 합니다. 화답을 하고, 그리고 보아스가 일꾼들에게 이제 룻을 보고서 이제 물어봐요. 저 소녀 누구야? 그러니까 의역을 하면 어느 집 소녀냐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일꾼들이 얘기를 해요. 저 여인은 모압에서 나오미와 돌아온 모압 소녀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어느 밭에 이르렀는데 다행히 밭의 주인, 보아스죠. 밭의 주인이 다른 사람하고 다릅니다. 자, 그러자 이제 보아스의 질문에 이 사환들, 일꾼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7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7절을 읽으면 어떤 느낌이 딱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 룻이 아침부터 계속 지금까지 이삭만 주었다는 식으로 해석이 되는데 딱 그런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근데 이게 제대로 해석을 하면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다음 커서를 한번 볼게요. 자, 7절에서 계속하는 중이다라는 이 동사가 히브리어로 아마드인데 직역하면 계속 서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문맥하고도 맞아요. 그러니까 룻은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을 한 게 아니라 일을 하려면 주인이 허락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주인 이제 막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주인 바로 밑에 있는 사환 중에서도 약간 그 감독 정도 되는 그런 역할을 맡은 사람이 허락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허락을 안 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 7절은 룻이 주인에게 곡식을 주어도 좋다는 허락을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룻이 아침부터 지금까지 이삭을 주었다라기보다는 허락을 받기 위해서 계속 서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보면 일꾼들이 룻의 이삭 줍기를 쉽게 허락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요. 이방 소녀에게 호의적이지 않았던 거죠. 근데 다행히 그때 사실 주인이 그런 현장에 잘 안 오잖아요. 사실 대부분의 주인들은 그렇지 않나요? 그냥 맡겨놓고 자기는 쉬거나 놀지 이렇게 현장 구석구석 살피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그 현장을 깊이 살폈던 것 같아요. 그 상황을 파악하고 모압 여인 룻에게 다른 밭에 가지 말고 내 밭에서 이삭을 주라는 이야기를 8절에 합니다. 더불어서 일꾼들에게 그 소녀 건드리지 마라고 말하고 룻에게는 혹시나 이삭을 줍다가 목이 마르면 소년들이 길어온 곳을 마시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낮 날씨는 정말 덥잖아요. 그래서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그런 날씨잖아요. 일교차가 굉장히 큰, 낮에는 덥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마셔야 돼요. 근데 그런 것까지 배려합니다. 정말 따뜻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헤세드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자, 근데 이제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17절에 가면 그 룻이 한 에바를 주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날 수치로 환산하면 22리터 정도 됩니다. 물론 이제 밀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냥 대충 계산해서 물 1리터가 뭐 1kg라고 한다면 한 에바는, 그러니까 룻이 이삭을 주운 그 무게가 한 20kg 정도 됩니다. 이게 20kg 쌀 들어보셨죠? 여자들이 20kg 쌀 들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이제 저희 어머니 집에 쌀이 도착하면 제가 이제 가서 날라드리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한 여자들이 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자 혼자 20kg나 되는 무게의 이삭을 주운 거예요. 이걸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간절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어떻게든 막 주운 겁니다. 그래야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과 관련된 내용을 좀 다음에 자세히 살펴보고, 오늘은 특별히 이 이삭 줍기에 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레위기 말씀에 보면 이 자비로운 추수법이라고 알려진 이삭 줍기 규정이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밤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한 가지 지침을 주죠. 그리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포도원의 열매도 다 따지 말고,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수할 때 일부러 구석은 남겨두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 조상들의 까치밥처럼. 그리고 이렇게 추수하다가 실수로 좀 떨어뜨린 거 있잖아요. 그것도 그냥 놔둬라. 왜냐하면 그것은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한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여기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에 따르면 주인이 거두고 나면 가난한 사람들이 떨어지거나 남겨둔 이삭을 주는데, 이 법이 무려 구약에서 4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레위기 23장 22절에도 나오고요. 25장에도 나오고 출애굽기 23장에도 나오고 신명기 말씀에서, 그러니까 계속 상당히 많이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제가 아까 까치밥 말했잖아요. 우리나라 그 조상들이 그 감을 딸 때 일부러 한두 개 정도 남겨뒀잖아요. 왜요? 이렇게 까치들이 와서 먹도록. 약간 이렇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자비로운 추수법이. 이게 사실 이것도 우리나라 조상들의 아름다운 관습 중에 하나였잖아요. 마찬가지로 구약 율법은 까치밥처럼 추수 때 모퉁이 일부를 남겨두고 떨어진 것은 남겨두도록 했고, 특별히 또 안식년에는 땅이 스스로 내는 소산물을 가난한 자들과 짐승이 먹도록 두라고 합니다. 스스로 낸다는 것은 그냥 이렇게 알아서 자라는 것들 있잖아요. 그것은 그냥 이렇게 콩고물이라고 너네가 가지지 말고 그냥 놔둬서 이런 사람들이 먹도록 하라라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얼마나 남겨두어야 하는가는 딱 정해진 게 없습니다. 주인의 재량입니다. 주인이 자비롭다면 많이 남겨두었을 텐데 이 룻기의 보아스는 자비로운 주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신명기에 나오는 자비로운 법을 통해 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좀 보겠습니다. 자비로운 추수법이 나오는 신명기 24장 말씀은 신명기 19장부터 나오는 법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19장부터 계속해서 이런 어떤 자비로운 법에 대해서 반복해서 설명을 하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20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작년에 한번 새가정부에서 나눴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좀 놀랬었어요. 와, 하나님 이런 것까지 말씀하시는가 이제 놀랐었는데 전쟁을 할 때 전쟁이 일어나면 남자들이 징집이 되잖아요. 자, 그런데 새 집을 짓고 낙성식을 하지 못한 남자는 군대에 보내지 말라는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약혼을 했는데 아직 결혼을 못한 남자도 징집하지 말라. 그리고 마음이 허약한 자도 징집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laughs> 말씀 아닌가요? 전쟁하면 뭐 이런 걸 어떻게 따져요. 그 사람이 결혼을 했든 안 했든 뭐 마음이 약하든 아니든 어찌됐건 다 징집하는데 그런 사람은 집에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19절에 가면 성읍을 점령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해서 어떤 성읍을 점령했을 때 과일나무는 벌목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래서 이제 이 말씀에 관해서 예전에 이제 묵상할 때 제가 인상 깊어서 이렇게 적어놓은 문장이었는데 이렇게 매일 성경을 설명을 합니다. 이웃사랑의 명령은 전쟁 상황에서도 유보되지 않는다. 너무 멋있는 문장이죠. 전쟁 상황에서도 이 명령은 결코 유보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전쟁에서도 우리가 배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 배려는 단순한 어떤 윤리도덕적 배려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성읍을 점령할 때 과일나무는 벌목하지 말라는 것도 이 당시 문화에서 보면은 굉장히 보통 나라들과는 상당히 다른 면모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전쟁을 했을 때 적국의 농지를 황폐하게 만드는 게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사 책을 보면 그 로마가 카르타고를 점령할 때 카르타고가 다시는 재생하지 못하도록 이 로마 사람들이 카르타고에다가 소금을 쫙 뿌려버립니다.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이게 헬라인지 로마인지 하여튼 이렇게 점령하고 나서 밭에다가 소금을 쫙 뿌려요. 왜 뿌릴까요? 더는 이렇게 재배하지 못하도록, 농사를 짓지 못하도록. 그런 식으로 적국을 완전히 무너뜨렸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혹시나 가나안을 점령할 때도 과일나무는 벌목하지 말라는 말씀을 주고 있는데 이거는 달라야 된다는 거죠. 너희는 세상과 똑같으면 안 돼. 급박한 상황에서도 달라야 돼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고 22장에 가면 이웃의 소나 양이 길을 잃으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반드시 이웃에게 돌려주라 라는 말씀도 있고, 그리고 8절에 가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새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서 떨어지지 않게 하고, 근데 만약에 너네가 지붕에다가 난간을 만들지 않아서 누군가가 떨어져 죽으면 그 책임을 너한테 물을 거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이스라엘의 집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집이 단칸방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거주하고 지붕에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공간을 마련했는데 난간이 낮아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일하다가 떨어져 죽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명기 말씀에는 이렇게 집을 지을 때 난간을 만들어서 지붕에 이렇게 떨어지지 못하도록 난간을 만들어서 보호하라는 이런 지침을 주고 있어요. 만약에 너네가 만들지 않아서 누군가 다치면 그거 네 책임이야. 뭐 이런 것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가. 저는 정말 이 말씀을 보면서 신기했거든요. 자, 그리고 24장 5절에 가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면 그를 군대에 내보내지 말고 아무 직무도 맡기지 말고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하라. <laughs> 진짜 대단한 말씀 아닌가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사실 어떻게 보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고 토론을 하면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coughs> 이 말씀을 보고 했는데, 야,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나님 줄까? 지금 당장 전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든 전쟁 인력을 보충해야 되는데 결혼하면 보내지 말고, 그리고 전쟁에 내보내지 않을 뿐 아니라 직무도 맡기지 말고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래요. 자, 그러면 이 집은 어떻게 먹고 살까요? 공동체 사회였으니까 주변에서 이 가정을 돌보라는 거죠. 그 사람이 한가하게 아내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주변에서 도왔을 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가정에게 준 말씀이면서도 동시에 공동체에게도 준 말씀입니다. 참 대단한 말씀이고 하나님이 얼마나 세심한 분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말씀은 형법이 아니에요. 강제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겼다고 해서 처벌 조항이 있는 강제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의 시행 여부는 전적으로 사람에게 있습니다. 이삭죽기 규정도 마찬가지로 전적으로 밭 주인의 호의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딱 법으로 강제해서 어기면 뭐 벌금을 문다든지 뭐 징역형에 처한다든지 그런 게 아닙니다. 마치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방역 수칙 위반도 약간 그런 거잖아요. 약간 자유에 맡기는 면도 있잖아요. 그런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강제하지 않았는가? 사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죠. 우리에게 벌을 주면서 강제로 말씀대로 살도록 하지 않으시고 이 말씀을 주시면서 그러나 강제하진 않으면서 이 말씀을 설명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거죠. 우리의 존재가 변하여서 자연스럽게 이웃을 사랑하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시는, 그러니까 억지로 막 무섭게 해서 그렇게 해가 아니라 우리가 변하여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렇게 살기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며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이 율법을 통해서 미루어 보건대 하나님은 정말 세밀한 분이시고 이웃사랑을 강조하시는 분입니다. 물론 이걸 가지고 막 이걸 명분이나 구호로 외치거나 막 강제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도록, 그러니까 존재가 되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곳으로 이제 그렇게 가야 된다. 이제 우리가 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컷으로 제가 정리했는데, 열왕기하 말씀에 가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잖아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는데, 열왕기하 17장 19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멸망했다라는 말씀을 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키지 않았는가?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먼저 이들은 우상 숭배를 일삼고 그리고 사회 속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하지 않으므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우상 숭배했기 때문에 망했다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만 좀 더 확장해서 이야기한다면 이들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자 이웃을 학대하고 배려하지 않음으로 나타났고 이 모든 것들이 맞물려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결국에는 무너뜨리시죠. 벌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멸망 원인 안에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음도 하나의 원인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그런 시대 속에서 보아스는 다른 사람이었죠. 보아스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그냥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만 그친 것이 아니죠. 이렇게 십자가로 굳이 표현한다면 이렇게 수직적인 사랑에 머물지 않고 이렇게 수평적인 사랑으로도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웃을 향해 자신의 밭에 있는 이삭을 내어주고 또 나중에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는 사랑으로 그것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보아스와 같은 사람은 어둠 속에 한 줄기 비치고 그는 전쟁 중에도 이웃사랑의 명령을 유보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보아스를 통해서 헤세드가 없는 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헤세드가 흘러갑니다.
감사한 일이죠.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내보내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도록 하려면 반드시 사랑의 공동체가 필요하다. 근데 사실 우리는 사랑하기 어려운 존재잖아요. 근데 왜 자꾸 하나님은 이것을 강조하는가? 유진 피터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미숙하고 신경질적이어서 이렇게 사랑하기 어려운 존재이다. 하지만 그 이웃사랑의 명령을 이런 우리에게 맡겼다. 완벽하라는 것이 아니다. 사도 요한은 이런 우리가 실패할 줄 알면서도 계속 요구한다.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실패해도 사랑하십시오. 전쟁 상황에서 이웃사랑의 명령이 유보되지 않는다면 코로나 중에도 이 명령은 유보되지 않습니다. 실제 우리는 그렇게 이웃사랑의 명령을 유보하지 않는 이웃을 공동체에서 만나고 있죠. 우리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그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추상적이지 않음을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죠. 그래서 이웃사랑은 단순한 어떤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윤리도덕을 넘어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의 헤세드의 구체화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그룹 나눔 질문 두 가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까 봤던 그 신명기 24장 5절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 말씀에 담긴 의미가 무엇일까 한번 나눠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공동번역은 이렇게 실감나게 번역합니다. 신부를 맞은 신랑은 싸움터에 나가지 않아도 되고 무슨 일에든지 징용당하지 않는다. 한 해 동안 그런 일에서 면제되어 집에 있으면서 새로 맞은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어야 된다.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한번 나눠보겠고요. 두 번째는 전쟁과 같은 급박한 상황에서도 조용하게 묵묵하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은 채 이웃사랑의 명령을 유보하지 않고 실천한 사람의 예, 그러니까 본인이 경험한 것을 중심으로 한번 나눠보면 또 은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느꼈던 마음도 한번 이 소그룹 나눈 시간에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성경 공부했고요. 이후에 바로 소그룹으로 모여서 함께 또 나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